조선시대를 빛낸 천문학자 오인을 만나보겠습니다. 오 위 이순지. 십오 세기에 활동한 그는 조선 초기 천문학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. 특히 세종대왕의 명을 받아 천사백사십이 년에 완성된 칠정산 외편은 아랍 천문학의 영향을 받아 제작된 역법서로 조선 천문학의 수준을 한 단계 끌어올렸다는 평가를 받습니다. 사 위 김담. 김담은 조선 전기의 문신이자 천문학자였습니다. 그는 천문, 지리, 역학에 능통했으며 특히 천문 분야에서 뛰어난 업적을 남겼습니다. 김담은 천사백삼십칠 년 동료 학자들과 함께 혼천의를 제작했는데 이는 하늘의 움직임을 정밀하게 관측할 수 있도록 돕는 천문 관측기구였습니다. 삼 위 장영실. 모두가 아는 인물이죠. 장영실은 조선시대 최고의 과학자 중 한 명으로 천문학뿐만 아니라 다양한 분야에서 뛰어난 재능을 발휘했습니다. 그는 세종대왕의 지시로 간해, 자격루, 앙부일구 등 다양한 천문시계와 관측기구를 제작했습니다. 이 위 안국빈. 십칠 세기 후반에 활동한 안국빈은 뛰어난 천문학적 지식을 바탕으로 서양 천문학을 연구하고 이를 조선에 소개하는 데 힘썼습니다. 그는 서양의 천문 지식을 담은 천문유초를 저술하여 당시 조선의 천문학 발전에 새로운 지평을 열었습니다. 일 위 홍대용. 십팔 세기 조선의 대표적인 실학자이자 천문학자였던 홍대용은 지전설을 주장하며 당시 시대의 혁신적인 생각을 보여주었습니다. 그는 중국을 방문하여 서양의 천문학 지식을 접하고 이를 바탕으로 혼천의설을 저술했습니다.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.